여러분, 오늘은 소피의 최종 임원 면접 날이고요. 지난 영상에서 소피가 몇 달 전부터 회계사에서 금융공기업으로 전향했다고 밝혔잖아요. 소피가 8월 말부터 준비해오던 회사가 있었는데 이제 3개월의 대장정의 마지막 날입니다. 진짜 너무너무 가고 싶어 했던 회사거든요. 어떻게 보면 만나는 3년 반 동안 수험생 신분이었고, 그리고 지금 금융공기업으로 전향한 지도 벌써 3개월, 4개월이 돼가고 저희 만나는 기간 내내 이제 취준생이었던 거거든요. 이제 진짜 마지막일 수도 있다는 생각에 둘 다 거의 한 달 동안 제정신으로 못 살고 있어요. 지난번 실무 면접 때도 말도 안 되는 면접 질문을 받았어서 떨어졌겠거니 했었는데 또 그것도 붙었고, 이제 진짜로 마지막 단계인 거니까 둘 다 지금 제대로 숨도 못 쉬고 있는 상태입니다. 잘 됐으면 좋겠어요. 소피가 항상 어떻게 보면 초등학교 때부터 계속 서울대에 가려고 12년을 계획된 루틴 속에서 공부만 하며 살고, 대학 가서도 회계사 시험 준비다 취준한다 뭐다 진짜 바쁘게 살았거든요. 그래서 항상 저한테 이제는 제발 퇴근이 있는 삶을 살고 싶다고 했었는데, 이제 어쩌면 진짜 소피가 꿈꾸던 퇴근이 있는 삶을 살 수 있는 기회니까, 마침 또 면접이 미뤄진 덕분에 제가 공강날이어서 같이 면접 장소에 올 수 있었어요. 그래서 면접 장소 앞에 카페에서 소피 기다리고 있고, 오늘은 제가 첫 매니저입니다. 제발. 안 떨어져도 괜찮아. 근데 어떻게 첫 술에 배부르겠어요? 그쵸? 저도 면접을 몇 번을 떨어졌었는데 소피는 첫 금공으로 전향하고 첫 면접인데 떨어질 수도 있는 거지. 근데 일단은 카페에서 저도 물 떠놓고 기도하려고요. 제발 붙게 해달라고. 지금 제 면접보다도 더 떨리는 것 같아요. 이 사람이 쌓아온 것들이 하루빨리 인정을 받았으면 좋겠어요. 저만 안다는 게 너무 속상했거든요. 진짜 좋은 사람이고 열심히 사는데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응원해주려고 첫 매니저답게 따뜻한 것도 사오고 오빠가 좋아하는 에겐녀 로고도 입고 갔어요. 사실 진짜 떨어지면 눈물 안 나고 붙으면은 눈물 날 것 같기는 한데 이 영상의 마지막에 기쁨의 눈물을 흘리는 저희가 담겼으면 좋겠네요.
우선 소중한 면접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내년이 무역협회 창립 80주년이 되는 의미 있는 해라고 알고 있습니다. 만약 저를 선택해 주신다면 단순히 신입사원 하나가 들어왔다 그런 것이 아니라 지난 80년의 유산을 누구보다 진심으로 존중하고 앞으로의 80년을 책임질 수 있는 든든한 막내가 들어왔다 라고 느끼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제 그만 무역협회를 동경하는 것을 멈추고 협회의 일원이 되고 싶습니다. 선배님들과 함께 치열하게 고민하고 뜨겁게 땀 흘리며 협회의 성장, 무역의 진흥, 경제의 발전에 기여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합격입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 영어 할 말하고 갈게.
First. 아, first가 너무 발음이 안 돼. First. 나머지는 괜찮거든. First가 처음 시작이라 그런 거야, 이게. First.
영어로 할 때도 목소리 톤 좀 낮게 할 수 있어?
노력해봐야지.
너무 떠 있어, 목소리.
좀 천천히 말하고. 근데 영어를 또 너무 천천히 말하면 또 약간 없어 보일까 봐.
너무 아니, 좀 낮게만 말해. 천천히 말고 낮게만 목소리를.
예, 노력은 할 텐데 이게 약간 뭐야, 낮고 빠르게 말하는 게 쉽지가 않아. 아, 원래 노력은 하겠지 최대한. 가볼게. 그러니까.
데려다 줄게. 저는 소피 면접장에 데려다 주고 다시 카페로 왔습니다. 먹으면서 기다리려고요. 이거 제 스벅 최애 메뉴예요. 바질 토마토 브리또? 안에 밥도 들어있고 치킨도 들어있고 토마토랑 바질도 맛있고 맛있죠? 근데 시작했겠다. 어떡해. 근데 진짜 이 모든 과정을 옆에서 지켜봤잖아요. 새삼 내 취준은 어떡하지? 이런 걱정도 돼요. 저도 짧지만 또 정규직은 아니었지만 올해 초에 취준 정병에 걸렸었거든요. 이제 내년에 본격적인 정규직 취준에 들어가면 어쩌면 이보다 더 치열한 싸움을 벌여야 될 텐데. 저는 이제 과제 좀 하다가 소피 끝날 시간쯤에 회사 앞으로 데리러 가려고요. 뭐라도 해야 시간이 빨리 갈 것 같아요.
할 수 있는 게 100이면 그래도 90은 했다.
<laughs>
10은 좀 아쉬운 게 있긴 해 조금. 근데 뭐 아쉬운 게 아예 없는 게 더 이상한 거니까.
다른 사람들도 질문 5개씩 받았어?
똑같았어 그냥.
아예 다 똑같은 질문.
아, 나 6개 받았어. 나만.
<laughs> 힙합 동아리?
내가 아니 이게 아니고 힙합 동아리 같은 개인 질문을 하나씩 했고, 뭐 한 사람은 외무고시를 2번 떨어져서 이거 또 할 거 아니야? 이렇게 물어보고, 한 사람은 지금 삼성 SDI 현직자래. 좋은 기업인데 왜 나오냐 물어보고, 난 힙합 동아리 물어보고, 옆에 있는 사람은 상공회의소 다니다가 퇴직했는데 비슷한 성격이고 똑같이 좋은 직장인데 왜 나오냐 물어보고, 나만 힙합 동아리 물어봤어.
아, 그놈의 힙합 동아리.
아, 이거 어르신들이 보기에 확실히 좀 특이한가 봐. 손님같이 생긴 애가 와가지고 힙합 동아리 했다가, 심지어 내가 힙합 동아리라고 안 적고 공식 명칭을 적으려고 흑인 음악 동아리라 적었어. 되게 특이하잖아. 뭐 자메이카 이런 거 떠올릴 수도 있고.
오빠가 지난번에 실무 면접을 갔는데 갑자기 거기서 힙합 동아리를 하셨네요? 그러면 이 회사에 면접까지 온 기분을 프리스타일 랩으로 보여주세요. 이랬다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그 질문 받았다는 얘기 듣고 뭔가 떨어졌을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다른 사람들은 다 스펙 관련된 질문 받고 이랬는데 갑자기 프리스타일 랩을 해보라고 했으니까. 근데 임원 면접까지도 따라오네.
근데 어쨌든 나는 나만 6개 받았어. 꼬리 질문을 받는 건 좋은 징조라 그랬거든. 왜냐면 내가 지원 동기에서 국제정치학 입문 수업에서 보고서를 쓸 때 여러 언론의 기사들보다도 협회의 보고서 하나가 더 큰 도움이 되었다 이렇게 말하고 쭉 하니까 끝나고 보고서 여러 개 읽었다 했는데 가장 기억에 남는 보고서 제목이나 내용 말해보라고. 그래서 잘 말했지.
나 그거 뭐 말했어?
나는 남아공으로 가서 포럼하고 진출 방법에 대해서 시장 분석한 게 있거든. 그래서 인상 깊게 읽었던 멘트 같은 거, 거기서 핵심으로 나오는 거 말고 그러니까 요약본이 있고 원본이 있어. 요약본에 담기지 않은 걸 말했어 일부러. 근데 내가 진심으로 감명 깊게 느꼈어 그거를.
원문으로.
그래서 원문에 있는 것 중에서 인사이트 있어 보이는 말을 했지.
오빠 학교 면접 스터디원 분을 만나가지고 인사하러 갔어요. 그래도 잘 보고 온 것 같아서 다행이에요. 뭔가 후회 없이 보고 온 것 같아서 다행이에요. 이제 결과 나올 때까지 또 피말려서 어떻게 사나. 오빠가 실무 면접 끝나고 받아온 5만 원 면접 보고 면접 끝나자마자 저한테 줄 게 있다고 이러면서 주섬주섬 이걸 꺼내는 거예요. 그동안 자기 얘기 들어줘서 고맙다고 이 5만 원을 줬었는데 그때는 둘 다 프리스타일 랩 때문에 떨어졌겠구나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제가 이 5만 원 절대 못 쓴다고, 만약에 오빠 최종으로 떨어지면 그때 이제 스트레스 풀 때 쓰자고 그랬었거든요. 만약에 붙으면 집안 갑으로 남겨놔야 되니까 절대 안 쓸 거라고. 이 10만 원도 만약에 붙으면 절대 안 쓰고 이제 액자에 이렇게 3장.
소리가 좀 큰가? 저기 깊숙이 계신데 나 어떻게 알았지?
아, 오빠 목소리 크지? 여기 중에서 오빠 목소리가 제일 커.
아, 나올 때 그 대한상공회에서 나오셨다는 분이 오, 근데 발성이 장난 아니시던데 옆에서 박수 칠 뻔했어요 막 이러시더라고. 나는 근데 오늘 좀 그래도 만족스럽게 보고 와서 빨리 나오면 좋겠지만 늦게 나온다고 막 저번처럼 고통스럽진 않을 것 같아. 그러니까 저번에는 어떤 느낌이었냐면 진짜 사형이 딱 정해져 있고 떨어질 것 같으니까 근데 막 희망을 갖고 있는 게 너무 고통스럽고 막 그런 거야. 근데 지금은 뭐 그래도 뭐 떨어져도 후회가 안 남을 것 같아서 그냥 빨리 나오면 좋고 늦게 나와도 상관없어. 잘 봤다는 말을 하고 싶은 게 아니야. 잘 봤다 못 봤다의 개념이 아니고 내가 할 수 있는 걸 얼마나 했느냐. 그러니까 다시 보러 가도 이거보다 잘할 수 있냐? 그건 아니야. 이 정도까지 했으면 떨어지면 어쩔 수 없는 거지. 그러니까 내 최고가 못한 거일 수도 있는 거잖아. 그런 거지. 잘 봤다는 뜻은 아니야. 100%는 못했지만 90%는 했다고 느껴서 이거 이상 어차피 다시 가도 못할 것 같아. 그리고 운도 좋았어. 질문들이 나한테 그렇게 어렵지 않아서.
지원동기 바꾸길 잘했네.
그니까 꼬리 질문도 받고. 근데 진짜 붙으면 인생 모르는 거야. 진짜 힙합 동아리에서 붙은 거 아니야 사실.
진짜 붙으면 힙합 동아리 사람들한테 돌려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어떻게 물어봤어?
약간 그 사람도 신기했나 봐.
힙합 동아리가?
응, 정확하게는 흑인음악 동아리, 중앙 흑인음악 동아리. 그래서 실제로 노래하는 사람도 있고 막 작곡하는 사람, 춤추는 사람 다 있었어. 거의 90%가 랩이긴 했지만 갑자기 앞에만 보다가 뒤에를 딱 보더니 특이하게 흑인음악 동아리를 했어요.
근데 뭔가 힙합 동아리를 안 하고 중앙 흑인 음악 동아리라고 하니까 되게 무역협회랑 더 잘 어울려 보여.
있어 보이지? 그치, 있어 보이지 뭔가.
뭔가 다양한 문화를 존중하고 약간 이런 느낌?
맞아 맞아 맞아.
오빠가 하는 힙합 동아리랑 또 사람들이 이미지로 떠올리는 흑인 음악 동아리랑 좀 다를 것 같은데?
어어어. 그치 그치 그치. 약간 되게 자유분방한 사람들이 모여서 되게 문화적으로 소통하고 막 이럴 것 같지.
음, 음.
외국인도 한 명쯤 껴있고 막 이럴 것 같지.
약간 집시 문화처럼 다 같이 막 이렇게 음악하고 이런 걸 이런 거였을 텐데.
어어어어어어. 잼베 치고 막. 전혀 아니지. 그냥 랩하고.
뭔가 중앙 흑인 음악 동아리였다고 하니까 뭔가 조금 이해가 돼. 그냥 힙합 동아리였으면은 왜 자꾸 물어보는 거야 싶었을 텐데 뭔가 그렇게 썼다고 하니까 뭔가 좀 이해가 되는 것 같아.
다 의도가 있는 거야. 다 한 글자 한 글자가 다 중요한 거야.
<laughs> 오빠가 스펙이 없는 게 아니네.
아니 뭔 그래도 이게 스펙은 아니지.
왜?
중앙 흑인음악 동아리 왜 스펙이야.
그런 것도 문화적으로 통용 가능한 사람이라는 걸 보여줄 수 있게 써내는 능력이 있잖아.
<laughs>
만약에 붙으면 역사적인 순간인 거잖아.
진짜 근데 사실 내 인생의 역사 아니야 거의? 대학 붙었을 때보다 훨씬 큰 거잖아.
음. 그때 그러면은 이 들고 찍은 사진이랑 15만 원 갑오로 해놓자.
아, 좋아. 조준이 잘 안 되는데. 무슨 말인지 알아?
몰라.
왜 몰라?
몰라.
왜 몰라?
나 아무것도 몰라. 편지서밖에 몰라. <laughs> 가보로 남겨두자. 붙으면. 오빠! 친구들이랑. 안녕하세요. 아니, 애들은 맥주 먹는다 그래가지고.
소주 안 드시고?
소주.
아, 저는 술을 못 먹어가지고. 네. 네.
얘들아, 오빠 껴줘서 고마워. 지금 정병 기간이라.
아, 충분해요, 충분해요. 술을 안 먹으면 많이 먹기가 좀 힘들어서 적당히 먹겠습니다.
<laughs> 술을 못 먹어서. 왜 더 먹고 싶어?
술을 먹고 싶어요, 사실.
술 먹고 싶어?
2주 됐거든요, 금요한 지. 오래 버텼죠. 이래놓고 떨어지면 웃기긴 하겠다.
근데 떨어지면 그날부터 이제 부어라 마셔라 먹어야 돼.
아니야, 그러진 않지. 그러진 않지. 하루는 먹겠지.
<laughs> 어떡해. 아침에 나도 막 심장이 같이 떨리는 거야. 그래서 애플워치 딱 켰는데 나 심박수가 100이 넘은 거야. 57분, 58분 막 이랬대. 근데 안 나왔어.
처음이에요. 뭐 이런 걸로 가면은 어떻게든 다 나온다. 약간 이런 느낌으로.
내일도 안 나오면 어쩔 것 같아?
아무것도 못하는 거지 뭐.
머리가 늘었어. 내일 안 나오면 진짜 코엑스 터트리러 가자.
그럼 내가 일할 자리가 없어지잖아.
<laughs> 붙었어?
아, 네, 아, 네, 안녕하세요. 아, 네, 감사합니다.
어떡해.
네, 감사합니다. 네.
아니야. 아니에요.
아, 네, 잠시만, 진짜 제가 정신이 없어서 못 들어서 한 번만 다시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네. 네네. 아, 네. 눌러? 유나가 눌러.
내가?
<laughs> 같이 누를까?
수석 합격 이렇게 뜨는 거 아니야?
아이, 그런 거 어딨어. 시험도 아닌데.
수석.
이렇게 두 손으로 누르면 돼.
어.
<laughs> 아,
합격!
고생했어. 유나가 제일 고생했어.
진짜로. 나 아까 너무 많이 울어서 이제 눈물이 안 나.
<laughs> 그래, 아까 많이 울었지 않는데.
저 진짜 너무 많이 울어서 눈 팅팅 팅팅 부었어요. 진짜 일주일 동안 사는 게 사는 게 아니었는데.
진짜. 난 3달. <laughs> 네.
아니, 난 4년. 저 이제 직장인 남자친구 있어요.
그냥 직장인 아니잖아.
시내 직장을 다니는 직장인 남자친구 있어요.
<laughs> 아, 그니까.
아까 전에 딱 그 전화번호 뜨자마자 진짜 심장이 진짜 180까지.
아니 나는 심지어 아무것도 못 하겠는 거야. 멍 때리고 있는 건 더 못 하겠는 거야. 계속 다리 떨고 막 이러니까 하도 이제 하다 하다 할 게 없어서 오목이나 둘라고 <laughs> 오목에 딱 들어갔는데 갑자기 딱 뜬 거야. 예상도 못하게 4시 넘어서라고 생각했는데 3시 반이었잖아.
내 생각에 수석이야, 수석이야.
3시 38분.
저희가 진짜 월요일부터 매일매일 매일매일 같이 있었거든요. 이 합격 전화가 언제 올지 모르니까.
명이시고.
300대 1을 뚫은 사나이가 제 남자친구입니다.
근데 그 3,000명이 다 다들 화려하신.
<laughs>
뭐 물론 아닌 경우도 있겠지만 한 90%가 최소.
겸손해져. 그거 내가 할 테니까 너는 겸손해줘야지.
아 오늘 오
옆에서 띄워주는 거 내가 해야지.
오케이.
너가 이렇게 겸손하지 못하면 큰 코 다쳐 너. 저는 오늘 마침 또 빵집 알바가 빵이 다 팔려서 조기 퇴근을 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오빠랑 이제 미리 현장 답사, 코엑스에 맛있는 것도 먹고 회사 건물 구경도 하고 할 겸 갈 겁니다. 월요일은 진짜 떨면서 갔는데 이제는 기쁜 마음으로 갈 수 있어서 얼마 만약 떨어져서 막 그런 거 이제 앞으로 우리 코엑스 갈 때마다 진짜 마음 엄청 아팠을 거 아니야.
맞아.
너가 내 추억의 장소를 지켜줬어. 아무튼 이제 코엑스로 갈 겁니다. 제가 아까 여기서 막 울어가지고 사장님이 진짜 어디 큰일 난 줄 알았대. 깜짝 깜짝 놀라서 뛰어나오셨어. 근데 나도 눈물샘이 조절이 안 됐어. 내 최애 스시집.
맛있게 먹어. 음.
일주일에 한 번씩 오는 거야? 내가 오빠 무역협회 쓰기 전부터 여기 일주일에 한 번씩 맨날 오고 싶다고 그랬는데.
음. 아직도 안 믿긴다 사실.
꿈 아니야?
아 진짜 일어나면 꿈일 것 같아.
왜냐면 나 오늘 아침에도 오빠 결과 나오는 꿈 꿨는데, 응,
탈락이었어? 아까 왜 나한테 말 안 했어? 부정 탈까봐?
응. 근데 내가 그건 말했잖아. 오빠 결과 나오는 꿈 꿨다고까지만 얘기했잖아.
그러니까 결과 나오는 거 보고 딱 깼다 그랬잖아.
응.
그래서 나는 결과를 못 본 줄 알았어.
전화가 아무리 기다려도 안 오는 거야.
어.
그러다가 이제 결과 떠가지고 봤는데 불합격 써있는 거 보고서 딱 눈을 떴어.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다시 또 자소설닷컴부터 들어가가지고 봤다니까. 아, 너무 초췌하다. 맛있다. 어떻게 이렇게 모든 게 순조로워? 호호. 비싼 것도 시켰어.
탈락하신 분들은 지금 정신 못 차리고 있나 봐. 최탈이니까 더 힘드시지 않나. 카톡으로 오픈 채팅방에서 최탈 너무 마음 아프네 이거 계속 보냈거든.
남일 같지가 않다.
그니까 한 끗 차이잖아 사실. 나 좋은 사람들일 텐데. 인생이라는 게 참 그렇다니까. 한 끗 차이야 항상. 근데 그 한 끗 차이를 다르게 하려고 노력하는 것도 맞고 사실. 운도 필요하고.
내 미래야.
아이 숙련하면 잘할 거야.
야, 멋있다.
이제
몇 층쯤에서 일할라나?
유튜브 보니까 한 48층 뭐 이렇게 얘기하더라.
와, 귀 아프겠다, 귀 아프겠어. 그럼 나는 맨날 여기 스벅에서 기다리고 있을게.
진짜 51층. 아 일단 51층은 확실히 귀 아팠어. 올라갈 때 진짜 엘리베이터 중간에 귀가 뻥 빡 하고 하더라.
웬일이야. <laughs> 뭔가 들고 있어?
이게 뭐야?
원래는 올라올 때 내가 불 붙여가지고 딱 해주고 싶었는데 내가 성냥을 못 켜.
난 잘한 게 없는데?
왜 잘한 게 없어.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남지섭 새 시작을 축하합니다. 빠밤 빠밤 빰. 소원 빌고 불러도 돼?
어,
고생했어.
잘한 게 없는데?
왜 울어? 왜 울어? 야, 뭘 잘한 게 없어.
난 잘한 게 없네.
고생했어, 내 새끼. 고생했어. 한 번 더 안아줘.
난 고생했어. 누나가 고생했어.
고생했어.
누나가 고생했어.
고생했죠? 시험 보고 와서 나 도와줘서 고마워.
미안해.
소피야, 나 두 번은 못한다. 한 번에 붙자, 우리. <laughs> 한 번에 붙자. 두 번은 못한다. 아니야, 두 번도 세 번도 할 수 있어. 시험 공부하는 너보다야 쉽겠지. 공부하는 게 더 어렵겠지. 떨어지면 내년에는 더 맛있는 메뉴 해줄게.